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삼 단 진화 대전쟁, 냥코 삼 단 진화 대전쟁. 드디어 이 녀석 짹짹짹짹 사연잭, 어, 사연잭의 주인공 하나 나오고 세 개 플러스 욱. 나를 삼 단 진화 해주게. 어, 삼 단 진화를 빨리 안 하면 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어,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이 녀석. 어, 빨리 빨리 어, 빨리 해줘야 어, 중복이 이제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서 어, 이제 빨리 이 녀석 삼 단지를 해버려야겠습니다. 짹짹이 보도록 하죠. 큰 함에서 뛰어나온 친구들과 같이 악령들을 일망타진으로 몰아넣는 요괴 바스터즈. 반드시 악마와 천사를 날려버리고 저주하며 가끔 소파동을 낸다. 어. 자, 날려버린다. 저주, 소파동, 열파 데미지 부여. 그러니까 이게 짹짹이가 좀 애매한 포지션이야. 어, 이, 이것만 빠졌어도, 이것만 빠졌어도 괜찮은데, 아, 날려버린다가 있다 보니까 조금 거시기 하다. 음, 이게 밀치기가 되면은 혼자, 만약에 저번에 그 극악 징글이었나? 어, 그때는 뭐 그런 스테이지에는 쓸 수 있다 치더라도 다방면으로 쓰기에는 이게 굉장히 안 좋거든요. 날라버린다가. 딜 좀 넣으려고 그러면 얘 혼자 짹짹이 그냥 뒤로 밀어버리면 이제 딜 안 들어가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서, 날려버린다만 없었어도 좀 악마 스테이지라든지 이런데 좀 쓸만 했을 텐데. 왜냐면 소파동에다가 열파 무효야. 어, 악마 스테이지에서 굉장히 쓸만하죠. 어, 거기 저주까지 걸어줘. 옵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데, 아, 이놈은 날려버린다가 아주 그냥 극혐이요. 어, 음, 그래서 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요괴 결사 짹짹 짹짹. 제삼 형태의 진화로 체력과 공격력이 상승. 게다가 반드시 소파동을 내게 된다. 아, 반드시가 아니었어? 아, 가끔이었군요. 아, 뭐야 이거. 뭐하는 짓이죠? 어. 반드시 소파동을 낸다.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그냥 날려버린다가 문제야 그냥. 어. 날려버린다가 그냥 그래 좀 거시기 해. 어. 가봅시다. 먹어라. 짹짹 고맙습니다. 이제 중복 안 나올게요. 짹짹. 오우야, 각성. 어, 이거 약간 미니언즈 또 패러디 아니냐 이거? 어, 이거 막 갖다 써. <laughs> 어, 대요괴 결사 짹짹. 참 난해한 난해하게 생겼는데 어, 보도록 합시다. 짜잔. 드디어 삼 단지라 끝났다. 제발 중복 그만 나와. 어? 야, 말이 되냐? 이거 사 연잭 나오는 거 이거. 그만 나와. 어. 악령 퇴치 사업이 대박난 요괴 바스터즈. 최고급 최첨단, 아, 최첨단 장비로 고액의 현상금이 걸린 대악령을 추적한다. 반드시 악마 천사를 날려버리고 저주하며 소파동을 낸다. 반드시, 반드시가 붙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체력 공격력도 증가했고, 자, 이 녀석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느냐? 따단. 어. 뭐 근데 악마는 악달에 말고는 어, 할만한 데가 별로 없어요. 아, 여기 그냥 두 번째 스테이지 한번 가볼게요. 얘 데리고. 어, 양콤보도 생겼네요. 얘도 알에스랑 똑같이. 볼까요? 음. 어, 뭐야? 아, new 여기 있구나. New go. 오!
우와, 단일로 연구력업 소야? 어, 이거는 귀한데? 어, 이거는 굉장히 귀한데요? 어. 단일로 연구력업 소를 해준다? 악마 스테이지에서는 데려갈 만한, 아, 내가, 아, 그놈 밀치기, 씨. 아, 그놈의 밀치기, 씨. 어, 어, 그래요? 어, 연구력업 소를 해준다. 연구력의 경험치 좀 더 주는 거 아닌가? 어, 그죠? 그걸 더 준다. 앞에 있지. 어. 그걸 더 준다. 자, 알에스랑 교체. <laughs> 알에스랑 교체해서 사천삼백오십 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연구력 업소. 근데 이게 막상 또 연구력 업소? 글쎄요. 아, 밀치기가 너무 커. 밀치기 때문에 어, 아, 연구력 업소 그냥 갖다 버릴 것 같아. 어. 물론 얘랑 이제 박사랑 같이 쓰면은 이제 저거 되는 거 아닙니까? 얘랑 박사랑 같이 쓰면은 더 많이 얻는 거잖아. 그럴 때나 이제 쓰지. 어. 굳이 악마 스테이지에서 얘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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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아, 아, 아. 그럼 대구력에다 소구력, 얘, 이게, 아, 대구력, 그렇지. 대구력에 소구력 붙이면은, 오우, 소파도 좋네요. 이런 건 좋다. 얘 미니, 얘 미니미들 제거, 제거하는 거. 아, 아, 내가 잘못 알았네요. 아. 그러면 대구력에 소구력 붙이면은 더 빨라요? 더 빠릅니까? 어, 이거 고방 좀 더 뽑아야겠다. 대구력에 소구력까지 붙이면 더 빠른가? 아니, 왜 하필 흰적인 거야? 아. 어, 공속은 근데 빨라 보이는데? 공속은 빨라 보입니다. 일단 소파동으로. 어, 잠깐만. 근데 천동포 한 번만 쓰자. 와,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어? 아, 스테이지가 좀 안 좋았다. 어. 루시퍼야, 나가봐봐. 다음, 다음 쿨까지만 버텨봐봐. 야, 악마 스테이지가 좀 애매해. 어. 악마 스테이지가 좀 애매합니다. 어. 악마 리뷰하기가 쉽지가 않아. 이제 핫도그 다 날렸으면 해볼만한데? 짹짹이, 다음 짹짹이까지만 좀 버텨봐봐, 얘들아. 어쩌다 보니 스테이지 클리어 영상이 돼버렸네, 젠장, 씨. 짹짹아! 짹짹아, 씨.
아, 더 빨리 뽑혀요? 아, 그렇습니까? 어. 아, 근데 그럴 거면은 이렇게 안 하고, 아, 아, 대구력 중구력을 낀다. 어. 짹짹아, 아유, 나 가려졌어. 망했어. 내 리뷰 아님. 어. <laughs> 내 리뷰 아님. 어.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예. 아무튼 그냥 이렇게 애매한 포지션이다 이거예요. 어, 좀 약간 애매한, 애매한 포지션이다. 어. 더 볼 것도 없어 솔직히. 어. 그냥 애매해. 애가 좀 애가, 애가 애매해. 이게 확 쓰자니 또 그렇지도 않고, 어. 그 모양이 이쁜 것도 아니고. 어. 음. 아무튼 이제 영구력업 소니까 대구력에 소구력 끼고 쿠니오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할 때 이제 양콤보적으로 이제 쓸 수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알에스랑 비슷하죠. 알에스랑 알에스 리뷰 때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그냥 저기 꼽사리로 어. <laughs> 어, 우리 기라성 같은 우리, 어, 메인, 어, 캐들 사이에 자리가 하나 남는데 애매하다. 어, 그러면 그럴 때 한번 써주고, 아니면 이제 뭐 극악 징글처럼, 어, 꼭 밀어야 될 상황이 나 온다. 그러면 이제, 어, 한 번씩 쓰고 뭐 이런 거. 그래도 알에스보다는 낫지 않을까? 어, 알에스보다는 그래도 좀 더 사용할 때가 좀 더 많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자, 이 단일 때 체력 오만 칠천팔백, 공격력 만 육천구백십오입니다. 어, 체력은 그래도 거의 한 이만 가까이 늘려줬네요. 어, 체력은 많이 늘려줬고, 어쩐지 아까 그래도 세 번 히트백 되더라고. 어, 공격력은 아, 육천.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알에스를 보든 다른 캐릭터를 보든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한, 한방 데미지가 너무 세버리면 이제 너무 그게 사기가 되니까, 이제 요런 식이면은 이제 한방 데미지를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면은 데미지가 공격력이 좀 낮고, 이제 아니면 이제 사면 공격이다 이런 애들은 데미지 높게 주고 뭐 요런 식으로 책정을 하나 봐요. 어. 그거 좀 아쉽긴 한데, 자, 그 사거리는 사백입니다. 사백. 조금 짧죠? 어, 좀 짧다. 그리고 공속 사 점 이 초. 어, 공속은 생각보다 체감은 좀 빠르게 느껴졌어요. 어, 울트라 슈퍼레어 치고는, 어, 공속은 좀 빠르게 느껴지는 체감이었고, 쿨타임은, 어, 알에스 한 이 분 정도 가까이 됐는데, 이거는 어우, 그래도 이것도 거의 이 분 가까이 되네요. 어, 쿨타임은 저 똑같이 그냥 울트라답게 느리다. 비용은 사천삼백오십 원. 그 다음에 악마 백 퍼센트 확률로, 어, 천사랑, 어, 저주 걸고 소파동 내고 무조건 밀친다. 어, 아, 이 밀치기만 좀 어떻게 좀, 어, 하... 이게 나중에 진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나중에 진짜 이게 지금도 거의, 거의 벌써 십 년이 됐지만 더, 더, 이, 더 이끌어 간다. 더 한다. 더 운영을 하겠다. 나중에는 이거 지우는 거 <laughs> 어, 내 입맛에 맞게 이거 옵션 지울 수 있는 요런 거 이제 어 좀 뭐 나왔으면 안 나올라나? 어, 좀 너무 좀 하, 애매하게 넣어놨어. 이게 애매하게 넣어놨어요. 아무튼 확 좋지 않게끔 이렇게 탁 이렇게 걸어놓은 것 같은데, 음, 어찌든 저찌됐든 좀 아쉽다. 어, 아쉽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거, 어, 연구력, 어, 소구력, 어, 소구력 양콤보도 생기고 알에스랑 어, 다같이 악마 관련된 애들이 이게 새로이 많이 냥콤보가 생기네요. 어, 요런 거 있었다. 그 다음에 어쨌든 저쨌든 음, 만약에 어디서 쓰냐? 그러면 저기 악마 이제 쪼매니들, 악마 넬름이, 악마 그 잭팽, 펭귄, 어, 그런 애들 나와서 이제 그 순교 터지면 이제 그런 때는 이제 알에스랑 얘랑 둘이 나가서 정리하면 된다. 어, 요런 식으로다가 이제 쓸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아, 너무 잘 못 봤으니까 한번 보죠. 어, 모션 좀 봅시다. 쏴봐, 쏴봐. 어이? 쭉 뿅. 음, 선딜이 좀 있네요. 어. 그냥 바로 쫙 해서 쭉 빵이 아니고 또 여기서 지지직 하다 빵 터지네. 예라이. 안녕 안녕. 네, 이렇게까지만 <laughs> 알아보고, 어, 악마 스테이지 실전에서, 어, 한번, 어, 쓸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삼 단 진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